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진정한 믿음이 뭘까요? 믿음이란 게 뭘까요? 믿음은요, 보이지는 않지만 내 삶을, 나의 삶을 이끄는 힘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이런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그 마음, 그 마음에 하나님을 품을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아시겠지만 우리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 그 일 세대 중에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을 읽으면 나왔지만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갈렙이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한 그 보고의 내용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말씀 보면 가나안 땅에 다녀온 열두 명의 정탐꾼의 보고가 있습니다. 이 정탐꾼의 보고는 두 가지로 나누죠. 한 열 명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가나안 땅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너무 크다는 거예요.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메뚜기와 같다는 거예요. 싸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것을 보고 와서 뭐라고 말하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뭐라고요? 밥이라고요. 그들이 큰 건 맞아요. 큰 게 많으니까 뭐래요? 때릴 데가 많다는 거예요. 먹을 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열 명과 다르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희망적인 보고, 믿음의 보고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 열 명과 다른 희망적인 보고를 할 수 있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요, 이 사람의 눈으로 보지 않고요, 믿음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눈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한 상황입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요, 그 똑같은 것을 어떻게 보느냐는 사람마다 달라요. 예, 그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물이 반이 있어요. 물병에 물이 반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걸 뭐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니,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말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걸 뭐, 뭐라는지 아세요? 어, 물이 반이나 있네? 라고 얘기해요. 이 물이 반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 팩트예요. 이거는 사실이에요. 이거 변하지 않습니다. 이거 똑같아요. 동일한 거예요. 근데 이 동일한 것을 보고요, 어떤 사람은 불평을 해요. 또 동일한 것을 보고 어떤 사람은 감사하기도 하더라는 거죠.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프거나 힘들거나 어려움이 있거나, 예, 그 상황은 현실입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그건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말을 안 듣고요, 어, 뭐, 내 가정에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고요, 그 상황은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그런 관계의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팩트예요. 그런데 그 사실을 두고 어떻게 보느냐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왜 이러시냐고 원망하느냐, 아니면 그 상황이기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냐, 그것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정탐꾼의 그 민수기 십사 장과 거의 유사한 상황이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의 대규모 전쟁, 정말 대규모 전쟁을 마치고 길갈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분배한 내용이 바로 오늘 십사 장 앞에 있는 십사 장, 십삼 장에 있게 됩니다. 총 열두 지파의 땅 중에서 요단강 동쪽에 두 지파 반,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의 절반, 반 지파를 배정을 하고, 요 풍요로운 요단강 서쪽 지역의 아홉 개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서 총 아홉 개의 지파를 땅을 제비 뽑아서 분배를 했어요. 자, 이제 분배 끝났어요. 이제 차지하면 돼요. 어, 이제 대규모 전쟁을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뭐 혹시 남아있다고 하면 잔당들이 남아있겠죠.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돼요? 자기가 제비 뽑은 땅을 가서 살면 돼요. 농사를 짓고 성을 쌓고 다시 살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안 가는 거예요. 선뜻 나서는 지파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길갈에 이렇게 대규모로 주둔하고 있는 게 좀 더 안전하게 느껴지니까. 흩어져서 우리 지파만 따로 떨어져서 사는 것보다 이렇게 열두 지파가 모여서 있는 게 더 안전하다고 느끼니까 가지 않는 거예요. 안주하는 거예요. 그때 그 상황에 믿음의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다시 갈렙입니다. 이 갈렙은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자신에게 주어진 그 헤브론 땅, 내가 제비 받은 그 헤브론 땅을 어떻게 하겠다고요? 점령하겠다고, 그 땅을 내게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이 다음에 장에 가면, 십오 장 가면 실제로 이 갈렙이 그 헤브론 땅을 점령하고 정복하게 됩니다.
이 말씀 속에서요, 우리가 정말 찾아야 할 믿음의 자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믿음의 결단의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모세, 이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갈렙의 믿음이 무엇이며 또 그 갈렙의 믿음으로 추구해야 될 자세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이란 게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갈렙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아멘. 우리 십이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갈렙의 믿음을 한마디로 말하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laughs> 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에요. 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이 믿음이 갈렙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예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제일 근본의 믿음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무슨 일이든지요, 어떤 상황이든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 상황과 내 처지와 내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갈렙의 믿음은요, 아낙 자손을 보았고 견고한 성읍들도 보았고, 아, 정말 그 놀라운 성들을 보았어요. 무기들도 보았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 무기들과 그 성읍보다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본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아, 결국 결국 우리가 만나는 문제만큼 하나님의 크기를 느낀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이 참 연약해요. 연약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느냐, 얼마큼 하나님을 크게 느끼느냐, 내가 만나는 문제만큼 크게 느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적들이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고요, 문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나는 문제와 어려움이 크면 클수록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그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답답, 답답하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돼 있습니다. 때로는 나를 공격하고요, 넘어뜨리는 악한 영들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오면요, 깜깜하고 마음의 두려움이 생겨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 그 답답함과 두려움 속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게 이겨지더라는 거예요. 그게 경험이 극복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극복하게 되면, 극복하게 되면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하나님이 이미 크셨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크기를 생각하면, 아, 이 정도 크신 분, 어, 아니, 하나님이 크다고 생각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말로 그렇게 표현하지만 그 사람이 표현하는 그 말 속에 무엇을 발견해야 되냐? 자기의 인생에 만나는 문제들보다 크신 하나님을 고백하게 돼요. 자기가 만났던 그 어려움들, 어려움들 속보에, 그 어려움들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큰 문제를 만난 사람일수록 더 큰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신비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의 사람들을 훈련시키시죠. 고난을 줍니다. 문제가 생기게 합니다. 고통을 주세요. 근데 이 고통과 문제가 단순하게 고통과 고난과 문제인가? 아니요. 하나님이 쓰기 위해서 쓰시는 거예요. 다윗을 보세요. 다윗이 정말 광야에서 정말 사울왕에 피해서 그렇게 고생, 고생했어요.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면서 도망다니기도 했고요. 수많은 곳에서 정말 죽을 고비를 수차례 넘기는 그런 고난과 고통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런 고난과 고통 속에서 무엇이 준비된지 아세요? 더 큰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그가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어요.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그래요. 내가 받은 고난만큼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내가 만나는 문제만큼, 내가 그것을 극복한 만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욥기 사십이 장 말씀이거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욥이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아니요, 알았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율법도 알고 있었고요, 하나님의 말씀도 다 듣고 있었어요. 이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가 만나는 고난, 고난을 통해서 그 고통의 시간이 지나고 그 고통을 지나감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발견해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거예요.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문제가 있으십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극복하고 그 문제 가운데 승리했을 때에 결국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갈렙에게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정복해야 될 헤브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의 적들은 강합니다. 그 성읍들은 견고하고요, 그 성들은 커요. 그런데 갈렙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왜? 그 성읍보다 더 큰, 더 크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갈렙은요, 그 믿음을 순종함으로 도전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그 믿음은 순종함으로 도전하게 합니다.
그 믿음은 순종함으로 도전하게 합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 믿음은 순종함으로 도전하게 합니다.
그 믿음은 순종함으로 도전하게 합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갈렙이 이 믿음의 결단, 견고한 그 헤브론을 공격하겠다고 하는 그 믿음의 결단을 내리는 나이를 보니까 몇 살이라? 팔십오 세. <laughs> 생각해보세요. 팔십오 세면 이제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야 될 나이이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laughs> 근데 갈렙은 그 멈춰야 되는 그 나이에 새로운 믿음과 도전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 팔십오 세 되시는 이상 되시는 분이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시죠? 우리 오영자 권사님이 제일 많아 보이시는데 우리 권사님이 육십이시죠? <laughs> 네, 아무튼 네, 농담입니다. 네, 우리 권사님이 그 나이 정도 되신 것 같은데 권사님은 또 마찬가지입니다. 아무튼 그 나이가 안 되신 분들은요, 이제 내가 나이가 많아서 안 된다 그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내가 좀 뭐 내가 이런 어, 나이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안 돼, 그런 변명할 수 없습니다. 이제 그런 말 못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팔십오 세라고 하는 나이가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팔십오 세란 자체가 그 나이가 팔십오 세 이게 아니라 내가 현실적으로 상황적으로 자기가 아무리 제가 뭐 건강하고 잘 다니고 싸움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해도요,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할 수 있는 나이라는 거죠. 건강으로든지 물질적으로든지 관계로든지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에서 팔십오 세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주님께 순종할 수 없습니다. 제가 결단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인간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것이 팔십오 세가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네, 그때라도 그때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어떤 상황이든지요, 믿음의 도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도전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팔십오 세니까 가만히 있으면 느껴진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예, 함께 하신 것을 느낄 수 있어요. 함께 하세요. 그런데 내가 팔십오 세일지라도, 내가 그런 상황일지라도, 내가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주님 내가 하겠습니다고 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심을 더 고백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맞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무명한 자예요. 죽은 자예요. 근심하는 자예요. 가난한 자예요. 이게 팔십오 세예요. 이 팔십오 세. 그런 조건이라고요. 그런 상황이라고요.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믿음의 도전을 할 때, 주님 안에 있을 때에, 믿음으로 주님을 믿고 나아갈 때에, 그분을 의지하고 나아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사는 자가 된다고요. 기뻐하는 자가 된다고요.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자가 된다고요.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된다고요. 내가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는 믿음으로 내 한 걸음을 걸어 나갈 때에 그런 차이가 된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차이를 발견하셔야 돼요. 이 차이를 발견하셔야 돼요. 아, 내가 무명하니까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무명해도요, 믿음의 도전을 하면 살아있는 자가 돼요. 내가 근심하는 자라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다 근심한다고요. 다 문제가 있다고요. 다 어려움이 있다고요. 그런데 근심하지만, 근심하는 자 같으냐, 내가 믿음의 발걸음을 걸을 때 뭐래요? 기뻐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 앉아서 아무리 기뻐한다 해도 기쁨이 안 돼요. 그 상황 속에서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자, 정말 궁핍한 자일지라도 믿음 안에서 내가 내 발걸음을 걸어나가면요, 부유한 자가 되는 거예요. 모든 자를 부유케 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발걸음을 하고 있느냐, 하고 있지 않느냐. 여러분들, 이 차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떤 자료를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미국에서 이제 연기에 떠나서 태평양을 건너 한국까지, 이제 서울까지 가게 되잖아요. 비행기가 가면 어, 비행기는 이제 항로라는 것을 따라서 이제 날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 열 몇 시간 동안 비행기가 날아갈 때에 항로를 얼마나 지키는지 아세요? 자료를 보니까 전체를 보면 십 퍼센트도 지키지 않는 거예요. <laughs> 항로를 십 퍼센트도 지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예화가 있더라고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요, 항로를 벗어나요. 항로를 벗어나요. 계속 벗어나요. 근데 어떻게 해요? 벗어났지만 되돌아가는 거예요. 항로로. 또 삐끗해 나가요. 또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이걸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하면서 한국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확하게 가요. 이 말이 뭘까요? 제가 비행기가 바로 가기만 딱 출발해서 끝까지 한 번도 흐트림 없이 모든 고든 길로 쫙 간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시기에 똑바로만 걷는 사람이 있어 보이세요? 아, 정말 저 사람은 정말 흐트러지지 않고 정말 바른 길로만 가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올고른 사람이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만 걸어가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 인생을 보고 자세히 보세요. 항상 하나님의 올바른 길만 걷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벗어나도 돌아가는 발걸음을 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벗어나요. 계속적으로 벗어난다고요. 그런데 그 벗어날 때마다 믿음의 도전, 믿음의 발자국으로 엉뚱한 곳에 가지 않고 그 길을 계속 찾아서 가는 자는 바른 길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뭐예요? 엉뚱한 길로 갔는데 돌아가지 않고 계속 가요. 그럼 엉뚱한 데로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은요, 내가 첫 발을 디뎠으니까 끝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있어서 매 순간 매일매일 믿음의 발걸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면서 그 길을 걷기 위하여 노력해야 돼요. 그게 믿음의 발걸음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뜻대로만 쭉 살고 예수님 빼고 쭉 살고 그렇게 죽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다고요. 다 벗어나요. 그러나 벗어날 때마다 끊임없이 믿음의 발자국을 돌아가고 돌아가고 제가 자기가 걸어야 될 바른 길을 찾아가는 믿음의 발걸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원하신 삶이 되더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갈렙의 그 믿음의 도전은요, 영적인 기업을 남기게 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도전은 영적인 기업을 남기게 됩니다.
믿음의 도전은 영적인 기업을 남기게 됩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도전은 영적인 기업을 남기게 됩니다.
믿음의 도전은 영적인 기업을 남기게 됩니다.
아멘. 우리 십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아멘. 어, 이 오늘 본문의 갈렙의 믿음의 도전은요, 헤브론이라고 하는 어, 영적인 기업을 남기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 이 갈렙의 믿음의 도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왜? 이 헤브론 땅, 이 헤브론 땅을 차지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곳에 유다 지파가 자리를 매기게 되고요. 그 유다 지파가 큰 나라를 이루어서 많은 땅을 차지해서 어떻게 돼요? 남유다라고 하는 나머지 열 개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고 하는 그 두 나라가 갈라졌을 때에 한 개의 나라로 자리매김을 하고요. 그리고 뭐예요? 예수님이 유다 지파에 태어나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까지 영적 장자의 지파로서 쓰임을 받기에 시작점이 무엇이냐? 이 갈렙의 믿음의 도전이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까지는 모든 열두 지파가 똑같았어요. 비슷해요. 그런데 갈렙의 믿음의 도전으로 그 유다 지파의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정복하여 그곳을 유다 지파의 땅으로 차지했을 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땅이 하나님의 영광과 영적인 유산을 만들어내는 그 땅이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어려움과 문제와 환난 속에서 문제가 있죠. 어려움이 있죠. 근데 그 환난과 어려움을 견디고 그곳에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의 도전을 이뤄내면요, 그거는 그 사람의 믿음으로 절대 끝나지 않아요. 절대 끝나지 않아요. 그들의 자녀가 그 믿음으로 축복받게 돼 있어요. 그들의 자손들이 그 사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누리게 돼 있다고요. 갈렙이 이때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나, 구해서 얻은 이 헤브론이요, 갈렙 혼자 누리고 갈렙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땡, 그게 아니에요. 이 헤브론이 결국 나중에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장소가 되고요. 그리고 다윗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나라를 세워서 수도로 삼은 지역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어요. 그리고 르호보암의 국고성, 보물 창고로서 모든 이스라엘의 보물과 보화를 보관하던 영적인 유산이 넘쳤던 곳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어요.
성경의 곳곳에 헤브론이 아름다운 성읍으로 정말 믿음의 장소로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우리들만의 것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가는 도전은 우리의 도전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면 우리 자녀들이 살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해 나아가면요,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그 놀라운 놀라운 기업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기업이 이루어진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여러분들 자녀에게 남겨줄 영적인 유산이 있으십니까? 영적인 헤브론이 있으십니까? 나 혼자 믿음으로 살고 나 혼자 구원받아서 땡! 여러분, 그 믿음 아니에요. 내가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이 우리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영적인 유산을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제가 작년에 이제 제가 섬겼던 주님 영광교회에서 청년부에서 말씀 연구하고 이제 말씀을 나눌 때였어요. 제가 작년 이천십팔 년 일월 달부터 여호수아 말씀 가지고 이제 쭉 말씀을 나눴었거든요. 근데 작년 오월 첫째 주가 바로 이 여호수아 십사 장을 가지고 서로 청년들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 오월 첫째 주에 <laughs> 우리 클리블랜드 장로교회에서 저에게 청빙서를 보내주실 때가 바로 그때였어요. 그 청빙서를 받고 제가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저 어떻게 할까요? 하고 기도할 때였습니다. 그때 마침 오늘 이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에 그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는 갈렙의 믿음의 말씀을 그때 저에게 주셔서 제가 그때 우리 황장로님, 그 청빙위원장이셨죠? 황장로님께 답장을 쓰면서 제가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말씀 가지고 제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라고 응답을 드렸던 그때가 바로 이제 이 본문 말씀이었어요. 오늘이 이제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한 지 딱 일 년 되는 주일입니다. 이제 제가 작년 팔월 일일부터 사역을 시작했으니까 이번 주 월요일, 목요일이 이제 팔월 일일이거든요. 그래서 딱 일 년 되는 주일입니다. 이 주간에 주님이 다시금 이 말씀을 바이블 타임을 통해서, 정말 제가 의도하지 않았어요. 제가 말씀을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네. 바이블 타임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저는 어떤 하나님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으로 도전할 때에, 그리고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남겨야 할 영적인 유산 중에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 교회예요. 우리 클리블랜드 한인장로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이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지만 이 교회가 오십 년 전에 지어져서 지금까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축공도 내셨고 뭐 이 교회가 어 뭐 건물을 짓는 어 비용을 어느 분 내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거 전혀 안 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전혀 상관없이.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십 년 전부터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고 뿌린 씨앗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영적인 유산입니다. <coughs> 근데 우리만 누리고 가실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는요? 여러분들은 누리셨어요. 왜? 여러분들 앞에 세대가 기도하고 헌신하셔서 이 교회에서 지금 예배 드리시니까 여러분들 누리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누리시지만 여러분들 다음 세대는 뭘 누릴까요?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의 함께 하심을 바라보는 믿음의 유산을 우리 교회 가운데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변명이나 상황 말하지 마시고요, 주님의 주신 뜻 가지고 믿음의 도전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다짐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변화시켜 나가도록, 우리 교회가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하여 무언가를 남겨줄 수 있는 교회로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소원하고 기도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갈렙은 지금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아, 갈렙이라고 안 두려울까요? 두렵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우리 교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들 삶을 통하여 귀한 영적인 유산을, 그리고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